성공하고 싶다면 비밀을 지켜라. 비밀을 알고 싶다면 먼저 그 비밀을 지킬 만한 사람이 되어라. 프랑스의 작가 조제프 주베르의 말입니다. 비밀의 폭로가 넘쳐나는 세상입니다. 굳이 알 필요가 없는 사실까지 폭로됨으로써 오해나 갈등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보호되어야 할 사생활의 영역까지 적나라하게 비밀이 폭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비밀이 드러나는 순간 갈등이 생기기도 하고 신비로움도 사라지게 됩니다. 영원히 감춰진 비밀은 없다고 하지만 가급적 비밀은 유지되어야 합니다. 그 이유는 비밀은 삶의 아이러니이자 인간이 살아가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유로 인해 말하지 않거나 감춰야 하는 것들이 쌓이면 비밀이 됩니다. 비밀은 인간의 내면과 관계 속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됩니다. 공유하고 싶은 욕망과 숨기고 싶은 욕망이 공존하는 인간의 모순 속에서 비밀은 탄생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비밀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학과 예술에서 비밀은 흥미를 유발하고 스토리를 풍부하게 만듭니다. 소설 위대한 개츠비에서 개츠비는 과거와 데이지와의 관계에 대한 비밀을 지키며 자신의 사랑을 유지하려 하지만 비밀이 밝혀지는 순간 그의 인생은 비극으로 치닫습니다. 비즈니스뿐만 아니라 성공한 사람들이 비밀을 중시하는 이유는 경쟁력을 유지하고 전략적 우위를 지키며 신뢰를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비밀을 유지하는 것은 단순히 정보를 숨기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자유를 지키고 관계를 보호하며 사회적 질서를 유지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만약 비밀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믿을 수 없으므로 신뢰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이 공개되는 세상은 오히려 더 불안하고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비밀은 끝까지 지켜져야 하며 이를 지키는 것이 더 큰 가치를 만들어냅니다. 물론 비밀의 부정적인 측면으로는 심리적 부담과 불안, 신뢰의 훼손, 진실의 왜곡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 비밀을 알고 있으면 이를 말하고 싶은 것이 인간의 심리입니다. 하지만 비밀이 보장되는 사회는 더 깊은 인간관계와 협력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누구든 언제든 비밀을 지킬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인지 친한 사람들조차 솔직한 대화와 신뢰가 사라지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성공한 사람들은 비밀을 보호함으로써 불필요한 논란과 방해를 피합니다. 따라서 성공하고 싶다면 모든 계획을 사람들에게 말하지 말고 비밀을 지키며 결과로 증명해 보여야 합니다.
이상 끝까지 살아남기 시리즈 성공하고 싶다면 비밀을 지켜라였습니다.